작살 놓치지 말게.
이만하면 순항이죠. 바람도 딱 좋네.
내가 시범을 보이지. 이 스며들 듯한 비, 우산이 새진 않나 모르겠소. 훌륭하오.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
나이스! 하나 제꼈다.
내가 시범을 보이지. 음, 제법 지쳤나 보군.
와, 아주 박살이 났는걸?
일개 부위가 떨어져 나갔네요. Good hit.
이대로 가면 난파예요. 알아들어요?
내가 시범을 보이지. 치, 기름도 나오지 않는 놈이구려. 해냈어. 이제 이 배를 쉽게 넘볼 해적도 고래도 몇 없을 테지. 흠흠, 흡족하군.